안녕하세요, 코인호걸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골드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 지금 현재 날짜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 지금 오후 두 시 팔 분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날짜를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디 텐, 어? 아직 십 일 남았다. 아직 상폐까지는 십 일이 남은 비트코인 골드, 이 상폐 때문에 지금 상폐 빔을 맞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지금 현재 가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업비트에서 이만 오천이백삼십 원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 세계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가 이 업비트에서 나올 정도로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거의 업비트 코인이라고 봐도 되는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왜 한국 김치코인이 아니라 업비트 코인이냐면은 지금 현재 이만 오천이백이십 원이잖아요. 근데 코인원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골드 가격이 만 팔천 원으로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업비트에서만 지금 비트코인 골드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걸 볼 수 있고, 지금 주의도 지금 글로벌 시세 삼십오 퍼센트. 지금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건 그거예요. 이 상폐빔, 이 상폐빔이 얼마나 더 가냐. 저는 지금 현재 십 일까지, 특히 마지막 이거 상폐되기 바로 전날인 이십이 일부터 상폐되는 이십삼 일 당일까지는 엄청난 비트코인 골드의 불장이 한번 펼쳐지고 그 다음에 그 불이 사그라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전 지금 현재 가격이 하락 추세에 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먹을 만한 빔을 쏴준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의심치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골드 지금 현재 어떻게 매수하셔야 되는지, 어떻게 매도하셔야 되는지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이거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지금 현재 가격 이만 오천삼백이십 원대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여기에 양봉이었죠. 여기서 지금 이만 육천팔백구십 원대에서 하락 후에 횡보 중에 있어요. 지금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이엠에이 크로스 켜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엠에이 선이 지금 주요 지지선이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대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여기서 볼린저 밴드를 한번 켜보면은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가 변동성이 갑자기 줄어들면서 쪼그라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 변동성이 쪼그라들고 있고 그만큼 가격의 변화가 없어질 것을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지금 현재 여기서는 우리가 가격이 어디서 저항을 받고 있냐, 볼린저 밴드 상단인 이만 칠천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을 해보면은 천장은 이만 칠천이고 지금 현재 가격이 이만 오천이백구십 원, 그리고 바닥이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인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 최근 차트를 보시면 상승 지점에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어, 거래량이 터져준 걸 볼 수가 있어요. 거래량이 터져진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 감소하면서 관망세에 있지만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내렸다가 확 오르고 내렸다가 확 오르는 식으로 다우 이론상으로 보면은 지금 고점하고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는 한 번쯤 이렇게 장대 양봉 한 번에서 먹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뭐냐, 여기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파는, 그게 지금 최상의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얼마죠? 오십삼 점 일사로 중립 구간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로 다시 돌아와 보시면은 지금 볼린저 밴드 중간선, 이 노란색 선 보이시죠? 여기를 유지하면서 지금 하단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볼린저 밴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꼭 언제나 볼린저 밴드 아래에서 상단으로 갔을 때 다시 내려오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치모쿠, 그러니까 일목구름이죠. 일목구름, 이엠에이 크로스, 볼린저 밴드 다양한 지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지표 중에서도 비트코인 골드에 가장 잘 맞는 거는 지금 봤을 때 뭐다? 지금 봤을 때 뭐다? 당연히 이 볼린저 밴드 네 시간 봉으로 활용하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 있어요. 음, 지금 현재 이거는 상폐 예정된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와이코프 이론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이론들을 가져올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을 볼린저 밴드로 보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사셔야 되는 타이밍을 한 만 구천오백 원대. 근데 물론 이 볼린저 밴드가 점점 달라집니다. 차트가 그려지면서 점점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는 제가 만 구천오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꼭 이거 지표 누르셔가지고 여기 간단하게 B, 여기 간단하게 비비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럼 볼린저 밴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이용해가지고 한번 매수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구매를 하셨어요. 지금 매수를 하셔가지고 영상을 보시는 거면은 그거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갑자기 양봉이 나오는 지금 추세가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가격이 이만 칠천 원대를 넘어서게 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천장을 돌파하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추격 매수를 하셔도 좋지만 여기서 일 차 매도를 하는 거, 여기서 일 차 매도를 해가지고 리스크를 좀 줄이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반면에 만약에 가격이 이만 삼천 아래로 내려온다. 여러분들이 홀, 홀딩을 하고 있는데 이만 삼천 아래로 내려오면은 그러면은 그때는 지금 홀딩하고 있는 비트코인 골드 손절 추천드리고요. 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상승 시나리오를 두 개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만 칠천을 돌파하면은 그러면은 새로운 삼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 시나리오는 볼린저 밴드로 해가지고 이 볼린저 밴드로 해가지고 매수 매도, 저점 매수한 다음에 고점에서 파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하단에서 산 다음에 상단에서 파는 이 방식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비트코인 골드 대해서 지금 뉴스가 별로 없는데 비트코인 골드는 제가 아시, 말씀드렸다시피 구십 퍼센트가 어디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업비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원하고 업비트 가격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났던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랑 그리고 코인베이스에서도 어떻게 됐었다? 상장 폐지가 됐었어요. 상장 폐지가 된 이유는 아무래도 비트코인 골드 해킹 사건도 있고, 그리고 관리자들이 거의 이천십팔 년부터 좀 손을 놓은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골드 악재로 인해서 상폐가 일어나던 건데요. 근데 업비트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 골드 이벤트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미 이벤트가 종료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원으로 비트코인 골드로 옮기는 이 이벤트는 지금 거의 의미가 없는 이미 끝난 이벤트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급도 이미 됐습니다. 혜택이. 그러면 이거를 더 이상 호재를 볼 수 없겠고요. 이미 끝난 해프닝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된다? 볼린저 밴드 키고 하단에서 사고 상단에서 파는 거를 지금 상폐 날짜가 이십삼 일이기 때문에 지금 십 일 남았기 때문에 반복을 하다가 그러다가 마지막, 아, 마지막 두 번째 디 투랑 디 원, 그러니까 이십이 일이랑 이십삼 일에는 여러분들도 거기서는 적극적으로 단타를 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때는 상폐빔으로 엄청난 급등과 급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오늘 비트코인 골드 대해서 분석해드렸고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어? 급상승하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올라타기보다는 떨어졌을 때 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 어제 수이도 샀었는데, 어제가 아니라 얼마 전에 샀었죠, 수이를. 제가 수이를 어느 정도에 샀었냐? 내가 수이를 이때 장대 양봉 터질 때 샀거든요. 이, 이쯤에 들어갔어요. 지금 가격이랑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데 저는 여기서 다른 알트로 바꿔가지고 팔았습니다. 뭘로 팔았냐? 저 같은 경우는 수이를 매수했던 이유 자체도 이 코인 때문이었어요. 사실은 요즘 제가 에이아이 에이전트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라이덴 X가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레이디움의 세투스에서 이제 거래를 했는데, 이것도 차트를 보시면은 처음에 상장될 때는 갑자기 급상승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아이씨오로 먼저 프리세일 때 구매하신 분들은 좋겠지만, 저는 한 이 정도에 올라타가지고 이쯤에서 빨간색으로 이제 음봉이 나올 때 그때 이 코인을 팔아가지고 수익을 최근에 좀 짭짤하게 봤습니다. 제가 한 이쯤에서 사가지고 이쯤에 팔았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단타로 그냥 수익 한 오백팔십 퍼센트 정도 봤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열풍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하는 코인 뭐 이렇게 수익 잡으셔가지고 파시는 것도 좋고, 여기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 사는 건 정말 좋죠. 뭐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도 지금 매우 저평가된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만약에 트럼프 취임하면은 이런 코인들도 오를 거라는 거 저는 의심치가 않아요. 왜냐, 이거 알더블유에이잖아요, 블랙록이 투자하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어떤 코인들이 알-, 세일을 하고 어떤 코인들이 상장을 하고 해외 정보도 바-, 발빠르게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지 그래야 돈을 벌 수가 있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저 코인호걸의 히든 코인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에이전트 대박 코인, 코인호걸의 히든 코인입니다. 이거 백 배 상승 예상 코인이고요. 신청하실 분들은 여기 아래 제 번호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간단하게 히든 이렇게 딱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코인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왜 백 배 상승 예상을 보고 있냐면, 자, 이 에이아이 식스틴 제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에서도 트렌드한 트렌드 중에서도 지금 대장 코인이에요. 지금 이게 밈 코인을 잇는다고 제가 써놨지만 이 에이아이 식스틴 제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익률이 응? 이백팔십만 프로예요. 이거 밈코인 때만 해도 뭐 봉크 만 프로 올랐다고 우리 막 놀랐잖아요. 저런 수익률이 있어? 근데 이거는 상상이 다른, 트위터에서 지금 매우 핫한, 텔레그램 방에서도 매우 핫한, 한국에서 매우 핫한 에이전트, 에이아이 에이전트 대박 코인, 심지어 아직 초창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대세 테마군 코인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제가 제 트위터랑 텔레랑 유튜브에도 이렇게 바이낸스에 상장된 코인이랑, 응? 여기서 해놨죠. 신규 상장까지. 이거 상장이 안 된 코인들 이렇게 다 제가 정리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거 이외에도 아까 전에 제가 봤었던 수룸 에이아이 같이 수의로 살 수 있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도 그렇고 제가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이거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백 배 상승 예상 코인은 제가 분석을 너무 자세하게 하고 저도 관심이 많은 코인이라 가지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저는 자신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간단하게 히든 이렇게 문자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어떤 코인인지 이 백 배 상승 예상 에이아이 에이전트 대박 코인 보내드립니다. 여기다 문자를 히든이라고 주시면 제 번호로 이 코인의 이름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어떻게 사야 되는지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이 코인이 오르는 제 분석과 그리고 명분까지 이 핵심 재료 네 가지를 전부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돈을 받으면 그거는 이제 불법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돈을 못 받고 무료로 보내드리는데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만약에 제가 이 코인이 백 배 상승 예상이고 제 분석을 다 올려가지고 여러분들을 납득을 시키면은 그러면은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응? 트위터랑 텔레그램에서 난리가 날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제 영상을 여기까지 어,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여기까지 봐주시고 관심 있어 주시고 그리고 여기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줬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아직 안 해주셨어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눌러주시면 되잖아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로 히든이라고 문자 주시면 만약에 사는 법도 몰라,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백 배 상승 예상 코인이고요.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백 배 먹으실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죠, 사실은. 그렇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 마치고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호걸이었습니다.